저는 작년에 십육 기 아버지 학교를 수료한 이창한 집사입니다. 언제부턴가 무거워진 자녀들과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 많이 힘들었던 그런 시기에 저도, 그런데 아버지 학교를 하면서 저도 모르게 아이들과의 관계도 많이 좋아졌고요. 제가 아무리 노력하려고 해도 안 됐던 부분이었는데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아직까지 아버지 학교를 경험해 보지 않으신 아버님들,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냥 부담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오십시오. 그냥 참석하십시오.
아버지 학교 십육 기를 수료한 이성주 집사입니다. 아버지 학교 졸업 이후 가족과의 허깅과 딸에게 보내는 축복 기도는 저희 가정에 주님이 주신 귀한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제 아빠는 아버지 학교 입학 전에도 가족들과 대화도 많이 하시고 저와 정서적으로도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안 좋아지면 크게 화를 내시는 일 때문에 서로 감정 상할 일이 있었는데 아버지 학교를 졸업하고 나선 예전이라면 화낼 일도 참고 안 내시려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아빠가 이제 자신의 기분만 생각하지 않고 가족들도 이해해 보려고 변한 것 같아서 그게 가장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아직 아버지 학교를 안 해보셨나요? 이번에 꼭 도전해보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